칠 년 전 전에요. 고개를 다쳤어요. 그 뒤로부터 이렇게 여기가 아파서요. 뭐 일 좀 하고 그러면은 막 너무 힘들어서 어쩔 때는 진짜 이게 세상 살기가 싫을 정도로 그럴 때도 있어요.
네. 어, 지금 내가 목이 아프, 요, 요 뒤에가 아픈 것은 이게 좀 육신에서 문제가 있어서 아픈 겁니다. 어디가 병원에 가도 진단도 안 나온다. 그 진단을 잘, 이, 이, 이까지 모르는 사람한테 진단받은 거죠. 아, 그래서 이 병원 저 병원을 가보고, 아, 내하고 인연 맞는 사람을 만나니까 내 깊이까지도 진단을 하는구나. 아, 요런 사람을 만나는 거죠. 그래서 이 전부 다 의술을 가진 사람도 실력이 다 틀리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이 내하고 인연 맞는 사람을 찾으러 다니는데, 내가 내한테 좋은 인연을 줄 때는 내 노력이 있는 사람한테 좋은 인연을 줍니다. 어, 옆에 인연이 있는데 절로 가는 거죠. 어, 어, 못 만나게 돼가 있는 거죠. 왜? 내 눈을 가리는 것은 내가 가리게 만들어 놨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 주위에 항상 내를 도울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환경에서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 따라서 그 사람이 나를 구해주기도 하고 그냥 지나가기도 합니다. 내가 몸이 어려운데 내가 내를 안 나서주게끔 자연이 절대 그렇게 운용 안 합니다. 내 주위에는 해결해 줄 것이 항상 와 있다. 근데 내 행동에 따라서 그 사람이 그냥 가는 거죠. 어, 이래서 나는 그 기회를 못 얻고 또 어떤 시기를 어렵게 기다린다. 음, 음, 이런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정법을 만나서니까 백일을 열심히 내가 말이죠. 어, 진짜 나를, 나는 진짜 만났다. 이러면 이걸 언제 내가, 아, 이가 통하느냐 하면 백일을 열심히 노력을 하면 기운이 통합니다. 우리 인간은 말이죠. 왜 백일이 그만큼 중요하냐? 석 달 열흘. 어, 석 달 열흘이 중요하고 삼 년이 중요하고 칠 년이 중요하고 십 년이 중요하게 돼가 있어요. 어, 석 달 열흘 보통 우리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은 백 일 기도를 많이 하죠. 왜? 석 달 열흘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근데 기도를 하는데 이게 똑바로 알고 진짜 기도를 했냐? 아, 엉뚱한 시간을 지금 백 일을 보내고 있느냐? 요거의 차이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고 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우리 어려움은 백 일만 정확하게 하면 다 풀어줍니다. 이게 자연의 법칙이에요. 근데 바르게 모르니까 틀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죠.
이런 거. 아, 그러면 요 지금 정법을 만나니까 진짜 가르침에 도움이 되는 거라면 이걸 내가 공부를 하고 배우는데 내가 혼신을 다하리라. 이러고 백 일, 석 달 열흘을 정확하게 내가 열심히 들으면 내가 제일 어려운 게 무엇이냐? 풀어줍니다. 어떤 인연을 만나게 해줘서 풀어주든, 네가 가다가 자빠져갖고 풀어지든, 어떤 식으로든 풀어줍니다. 제일 어려운 게 뭐냐? 그게 풀려야 그 다음 게 또 소화가 되는 거거든요. 해줍니다. 어, 해주니까 내가 지금 이 질문 이렇게 받았는데, 아, 공부하는데 오래 안 된 거죠. 그러니까 백 일을 열심히 공부하고 한번 들어보라. 아, 그러면 내 안에 잘못이 뭔지도 나올 것이고, 왜 몸이 이래 되게 됐는지도 이해가 조금씩 될 것이고, 이런 게 되고 나야 그걸 풀어줘야 되는 거지. 왜 이래 아픈지도 모르겠는데 풀려불면. 어, 뭔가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사람한테 어떤 일이 있을 때는 분명히 이유가 존재한다. 이유 없이 어렵다거든 하나님 매가지 잡아 끌어내려야 됩니다. 자연에는 영 점 일 밀리미터도 틀리게 운영한 적이 없다. 이런 거예요. 아, 그래서 백 일 동안 열심히 아, 이 법문을 들으면 내가 느끼는 바도 많고 여러 가지가 풀립니다. 풀리면서 어, 너의 집 뭉친 그 혈도 풀어줄 때가 됐구나. 이래갖고 싹 풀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